앉아 있다가 일어서려고 하면 무릎에 전기가 통하는 느낌이 나서 그대로 주저앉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조금만 걷거나 움직여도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난다거나 드르륵 거리는 소리가 나고 쿡쿡 찌르는 통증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시겠죠. 무릎이 아프지 않게 서고 걷고 달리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데있는 물리치료 이야기 알쓸물치입니다. 여러분들의 무릎이 아픈 이유는 한쪽 다리에만 체중이 많이 실려서 골반이 뒤로 넘어가고 넙다리뼈가 안쪽으로 돌아가 있는 상태에서 아주 오랫동안 걸어 다녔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의 몸은요, 정확하게 좌우대칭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한쪽으로 체중을 많이 실을 수밖에 없습니다. 체중이 많이 실리는 쪽의 다리는 반대쪽에 비해 몸을 더 오랜 시간 동안 받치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골반이 뒤로 넘어가고 넙다리뼈를 안쪽으로 돌려서 마치 나사를 조으는 듯이 관절을 견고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해야 버티기가 더 유리해지거든요. 하지만 우리의 뇌는 몸이 한쪽으로만 치우치는 것을 그대로 두고 보지 않기 때문에 정강이뼈를 다시 바깥쪽으로 돌려서 다리 전체의 균형을 맞추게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비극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이 넙다리뼈는 안쪽으로, 정강이뼈는 바깥쪽으로 돌아가게 되면 무릎 관절은 트위스트처럼 이렇게 꼬여버리게 되고, 이 상태에서 앉고 서고 걷고 뛰는 활동을 하게 되면 이 관절이 계속 손상받게 되면서 어느 날 갑자기 통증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듯 무릎이 아픈 원인은 뒤로 넘어가 있는 골반과 안쪽으로 돌아간 넙다리뼈라고 한다면, 골반과 넙다리뼈를 다시 원래의 위치로 돌려놓는다면 더 이상 무릎이 아플 일을 만들지 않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햄스트링 이완 및 대퇴사두근 강화. 자, 의자에 앉아주시고 키가 커지는 느낌으로 몸통을 바로 세워줍니다. 마사지볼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 이걸 허벅지 아래에 깔고 앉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을 천천히 펴주세요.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는 만큼만 무릎을 펴주시면 되고요. 약 10초 유지 5회를 반복해줍니다. 뒤로 넘어가 있는 골반 때문에 이 햄스트링이라고 하는 근육은 뻣뻣해지고요. 안쪽으로 돌아간 넙다리뼈 때문에 대퇴근막장근이 너무 강해져서 상대적으로 대퇴사두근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동작을 해주면 마사지볼이 햄스트링을 이완시켜주면서 무릎을 펴는 동작을 통해 대퇴사두근을 동시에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햄스트링이 이완되어 뒤로 기울어진 골반이 앞으로 돌아가면서 대둔근과 중둔근의 길이도 회복되어 하체를 잘 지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게 되며, 무릎의 앞을 감싸고 있는 대퇴사두근이 강화되어 무릎 관절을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이 동작을 꾸준하게 해주시면 하체 근육들의 균형이 바로 잡히면서 무릎 통증이 점차적으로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2. 앉아서 엉덩관절 외회전. 자, 의자에 앉아주시고 키가 커지는 느낌으로 몸통을 바로 세워줍니다. 양손으로 무릎의 바깥쪽을 잡고 살짝 안쪽으로 당기는 느낌으로 고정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을 안쪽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이때 무릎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벌어지시면 안됩니다. 약 30도 정도 올려주시고요. 10초 유지 5회를 실시해줍니다. 자, 이 동작을 해주면 안쪽으로 돌아가 있는 넙다리뼈를 다시 바깥쪽으로 돌려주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부분 넙다리뼈가 안쪽으로 돌아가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다시 바깥쪽으로 돌려주는 운동을 해주어야 하고, 이 과정에서 약해져 있던 엉덩이 근육이 자극되어 다리 전체를 지탱해주는 힘도 함께 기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동작을 꾸준히 해주시면 넙다리뼈가 교정되고 동시에 엉덩이 근육이 활성화되어 무릎 통증이 점차적으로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3. 서서 엉덩관절 외회전. 벽에 기대고 서줍니다. 발은 벽으로부터 약 30cm 정도만 떨어뜨려 주시고 무릎을 약 20도 정도만 굽혀주고 꼬리뼈부터 뒤통수까지 벽에 완전히 밀착시켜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살짝만 돌려주세요. 자, 이때 반대쪽 다리가 이렇게 따라 움직이면 안 되고 단단히 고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약 10초를 유지하고 5회를 반복해 주세요. 이 동작을 해주면 넙다리뼈를 교정하면서 동시에 직접적으로 엉덩이 근육을 포함한 하체 근육들을 활성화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체중을 지지하고 실시하는 운동이지만 벽이 체중의 일부를 받쳐주기 때문에 관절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동시에 하체 근육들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법입니다. 따라서 이 동작을 꾸준히 해주시면 체중을 지지한 상태에서 엉덩이 근육과 대퇴사두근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학습되어 무릎 통증에서 점차적으로 해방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무릎 통증의 원인이 되는 골반의 후방경사와 넙다리뼈의 안쪽 돌림을 교정하는 운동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앉아서 마사지볼을 허벅지 아래에 두고 무릎을 펴는 동작을 통해 햄스트링의 이완과 대퇴사두근 강화를 실시하고, 앉아서 엉덩관절 돌리는 동작과 벽에 기대어 무릎을 바깥쪽으로 돌리는 동작을 통해 넙다리뼈의 교정과 올바른 하체 근육의 사용법을 익히신다면 분명히 무릎 통증에서 해방되실 수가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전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알쓸물치는 계속됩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